쇼핑몰이 망했다. 고속버스로 네 시간 거리인 본가로 돌아왔다. 스무 살부터 군대를 제외한 모든 시간은 서울 경기권에서 자취를 했다. 그래서 항상 버스를 타는 것은 설레는 일이었다. 휴가 같은 느낌으로 탔던 버스였지만 이번엔 목적이 달랐다. 자취도 오래 하다 보니 짐이 아주 많다. 짐 정리를 하다 보니 시간이 참 빠른 것을 느낀다. 신입생의 설레던 마음도, 술로 인생 낭비하던 나도, 쇼핑몰 창업을 하며 열심히던 시절도 흐릿해진다. 이 주 후면 스물아홉 살이 된다는 것이 실감이 나지 않는다. 그렇게 백수가 되었다. 뜨겁던 청춘이 쉬어가는 시기다. 사춘기 무렵부터 꾸미는 것을 좋아했다. 그때는 옷을 잘 몰라서 거울 앞에서 두 시간씩 코디를 해보곤 했다. 그러다 부모님한테 크게 혼났던 것이 기억난다. 남자애가 하루 종일 거울을 보고 있는 것이 못마땅했을 것이다. 그러다 마음에 쏙 드는 코디를 찾으면 자신감이 올라가는 느낌이었다. 외모에 얼마나 후천적인 것이 큰 비중을 차지하는지, 외모가 사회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던 것 같다. 특히 얼굴보다 몸매에 더 자신이 있던 편이라서 옷에 더 집착했던 것 같다. 신체 비율은 좋은데 얼굴은 평범한 사람들은 옷발을 특히 많이 탄다. 내가 생각하는 옷을 잘 입는다의 기준은 화려함, 개성, 유행이 아니다. 못생긴 것을 덜 못생겨 보이게, 잘난 것을 더 잘나 보이게, 자신이 가진 것을 가지고 더 잘 싸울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다. 물론 외모를 객관하여 순위를 매길 순 없다. 본인이 만족한다면 그걸로 충분하다. 그러나 나는 만족하지 못했고 지금도 내가 가진 외모적 장점을 최대한 살리려 노력한다. 그렇게 대학 시절 보세팔이를 하기로 마음먹었다. 옷을 팔기 위해 돈이 필요했다. 카페와 패스트푸드점에서 알바를 했다. 하루 열네 시간씩 주 육 일, 가끔 칠 일을 일할 때도 있었다. 그렇게 이천십구 년 겨울 옷을 팔기 시작했다. 시작하기 전에 공부를 열심히 했지만 예상보다 더 어렵고 훨씬 바빴다. 결국 나의 미숙함으로 폐업을 했지만 재밌었다. 돈을 잃은 것은 아깝지 않지만 어느새 이십 대 후반이 된 것이 안타깝다. 대학 다닐 때까지만 해도, 아니 폐업을 하기 직전까지도 백수라는 단어는 나랑 상관없는 이야기인 줄 알았다. 내가 백수라니, 내가 이십 대 후반이라니 실감이 나지 않는다.
그러나 이왕 백수가 된 거 제대로 즐겨보기로 한다. 다시 뜨거워지기 위한 충전의 시간이다.